네, 안녕하세요. 간만에 돌아온 제품 리뷰입니다. 그동안 라이브로 좀 진행을 하고서 제품 리뷰는 좀 소홀했었죠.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앞에 써있는 것처럼 portable multi AMP, 앰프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강의를 하시는 분들한테 꽤 유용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도 그런 이유에서 좀 구매를 했었죠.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마이크가 준비되어져 있는 데들도 있는데, 마이크가 없는 곳들도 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 소형 앰프를 찾다 보니까 관광 안내원 같이 허리에 매는 것들도 있고 좀 불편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제품을 알게 됐죠. 써 있는 것처럼 S전자의 제품이고요. Portable Multi AMP라고 써 있습니다. 예, 내용들 보이시죠? 30W입니다. 고출력 음량. 꽤 빵빵하게 터지고요. MP3 재생이 되고, 해보진 않았습니다. 이 과연 중요할까? 음성 증폭, 녹음과 재생도 된다. 그리고 FM 라디오 기능이 있습니다. 재밌는 게 무선 마이크 동봉이라고 써있죠. 한번 열어보죠. 네, 한번 제가 포장을 뜯어놨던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엉성하게 되어 있긴 하지만, 이게 본품입니다. 보이시죠? 이게 좀 앰프. 또 열어보게 되면은, 네, 드디어 들어있죠. 무선 마이크고요. 선이 없죠? 이쪽은 이게 허리에 매거나 아니면 어깨에 고정할 수 있는 끈들. 요건 이제 충전 케이블, 그리고 AUX 케이블 두 개가 좀 들어있습니다. 실제 사용하는 걸 한번 봐보면은요. 우선 제품의 좀 외관을 보게 되면, 까맣죠? 이래서 아주 좀 싸구려틱하진 않습니다. 금액도 아주 저렴하진 않지만 꽤 나가는 편이고요. 이렇게 국산 제품인 걸 알 수 있도록 좀 표시가 되어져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앰프 기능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마이크를 한번 열어봐야겠죠? 무선 마이크를 뜯어보게 되면은, 무선 마이크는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두 개 다 나왔네요. 무선 마이크하고 이 두 개만 연결해도 충분하니까 이제 잠깐 치워놓죠. 그럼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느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보시면 단자가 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micro SD 카드를 꽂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초록색이, 그러니까 이 무선 마이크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마이크를 여기다 꽂아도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라디오 안테나죠. 그래서 무선이랑 연결을 시킬 때에는 이게 블루투스가 아닙니다. 블루투스가 아니고 이렇게 키게 되면은 지금 선이 들어왔죠. 채널에 지금 없는 걸로 나옵니다. 안 쓰는 라디오 주파수를 서로 잡아서 통신을 하게 만들어주는 기기입니다. 그래서 세팅하는 건 크게 어렵지는 않고요. 지금은 소리 좀 줄이죠. 제가 안 쓰던 채널을 미리 잡아놨습니다. 88.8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무선 마이크의 전원을 켜죠. 전원이 들어왔죠? 전원이 들어왔고 여기도 지금 88.8이 잡혀 있습니다. 그럼 이건 이게 통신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키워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소리가 안 나죠? 지직거리는 소리가. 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제가 톡톡 칠 때마다 이쪽 라디오를 통해서 이 앰프를 통해서 소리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울리죠. 그래서 한번 밀폐된 공간이라든지 좀 큰 강의실에도 한번 사용을 해봤었는데 어색하지 않고 꽤 괜찮았었습니다. 물론 이제 무선이기 때문에 전파 간섭이라든지 그런 게 약간 있긴 합니다만, 이걸 허리에 찰 필요도 없이 여러분들 원하시는 탁자나 그런 데 올려두시고 이거를 이제 귀에다가 좀 걸고서 목에다 걸고서 요걸로 이야기를 하시게 되면은 언제든지 좀 편하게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전달하실 수도 있을 거고요. 무엇보다 목을 보호하시는 데에도 괜찮겠죠. 제가 이 제품 외에도 그냥 무선 마이크 말고 집에 있는 마이크를 꽂아서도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마이크를 꽂겠다 할 경우에는요, 전원만 켜시고 이렇게 라디오처럼 이 채널을 안 잡아주셔도 됩니다. 그냥 꽂으면 바로 소리가 증폭돼서 나오게 됩니다. 예, 좀 빠르게 설명드렸는데요. 지금까지 portable multi AMP 엠프 제품에 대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 제품 가격은 얼마냐면 현재 제가 구매했었을 때 최저가가 한 4만원 정도, 4만원에서 5만원 이하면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제품 필요하셨던 분이라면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스마트폰이랑 연동되는 걸 찾아봤는데 그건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DigitalHEROZ 다음번에 더 재밌는 제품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